안녕하십니까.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오늘 제가 창원 마산합포구 진동면에 나왔습니다. 진동면에 깨끗한 리모델링 된 그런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해드릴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구조는 벽돌 슬라브에서 슬라브로 이렇게 지어진 아주 단단하게 지어진 그런 주택입니다. 그림에 보시다시피 적벽돌 내에서 이렇게 외벽이 이렇게 탄탄하게 잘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도시지역이 되다 보니까 이제 땅 면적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대지로서 한 40평 정도 되고 건평은 20평이지만은 방향이 뭐 3개 있고 충분한 넓은 공간으로서 뭐 거주하는데 전혀 뭐 문제가 없는 이런 주택입니다. 우선 이 토지 용도 지역은 도시지역이 되다 보니까 뭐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는, 조금 전에 설명 올리시다시피 40평이고 건평은 20평 정도 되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그럼 진입로부터 한번 살펴볼 것 같으면은 여기 이제 진입로인데요. 차는 충분히 들어옵니다만은 주택이 도시지역이 되다 보니까 밀집된 지역이라서 여기 주차는 곤란하고 바로 이어서 옆에 공영 주차장 같은 그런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조금만 걸어오면 되기 때문에 주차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대문인데요. 대문은 나무 인조목으로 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단장이 되어 있는 이런 대문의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깨끗하게 되어 있는 대문이고, 대문 들어오면은 마당은 이렇게 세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옛날에는 보시면은 실내 말고 실외 이렇게 화장실이 좀 있었습니다. 지금은 실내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창고 용도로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용도로서 지금 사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옥상으로 올라가던 계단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계단 밑에도 뭐 창고 용도로서 이렇게 지금 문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집 마당에는 일부 약간의 꽃을 심을 수 있는 이런 흙으로 된 면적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인분께서는 뭐 나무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화분을 갖다가 이렇게 지금 많이 키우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출입구 부분을 보시면은 앞에 약간의 데크를 뽑아놨습니다. 뽑아놔서 바닥과 1대1 되지 않고 조금 높이 이렇게 해서 뭐 신발도 올리고 여러 가지 생활용품을 갖다가 이렇게 놔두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됩니다. 앞에 거실 앞에 보시면 데크를 올리는 이런 모습이고, 출입문은 철문으로 되어 있는 이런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집 안 내부를 살펴보기 전에 옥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옥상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깨끗하게 그 에폭시 페인트 수지로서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옥상은 올라가는 계단은 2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뭐 장독을 일부 좀 놔도 되는 이런 면적이 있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여기 옥상이 되겠습니다. 자, 자, 이 옥상 상태인데요. 옥상 깨끗하게 에폭시 수지로 해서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이런 옥상 상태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태양열을 갖다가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그래서 전기도 이렇게 많이 세이브가 됩니다. 여름이나 겨울에 난방, 냉방을 갖다가 이렇게 사용을 하더라도 태양광으로 인해서 전기를 갖다가 세이브할 수 있는 이런 시설이 되어 있는 이런 옥상입니다. 그리고 이 옥상 태양광을 설치하고도 옆에 예분의 면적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면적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제 도시 지역이 되다 보니까 보시면 전부 주택들이 조금 밀집되어 있는 이런 곳입니다. 자, 주위에 보시면 저게 빌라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저쪽 보시면 아파트가 보이는 이런 동네입니다. 자, 그러면은 집 안으로 들어가서 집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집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설명 올린 앞에 이제 데크가 있어 가지고 바닥가 1대1이 아니라서 깨끗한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자, 문으로 들어가면은 앞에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있고 중간에 보시면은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거실인데요. 자, 거실입니다. 사각형으로 생긴 뭐 나름대로 뭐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거실 왼쪽에 보시면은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식으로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는 아주 주방 상태도 보시면 깨끗합니다. 보시면은 대형 냉장고가 있고도 충분한 공간이 될 수 있는 이런 디귿자형 주방의 이런 모습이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이 전부 3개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왼쪽에 한 개는 지금 여러가지 생활용품을 보관하는 이런 용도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방이 있습니다. 중간 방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큰 침대가 들어가고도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 가구함이 이렇게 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도 공간이 있는 이런 면적입니다. 여기 안방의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다락으로 올라가는 문이 있는데 다락이 있는 이런 주택입니다. 자, 오른쪽에도 방이 한 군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도 냉장고가 한 대 있고, 요 방을 열면은 여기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세탁기하고 선반을 갖다가 이렇게 같이 넣기 되어 있고, 밖으로 나가는 바로 실외 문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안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실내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화장실 따로 있고, 안방에 따로 요 화장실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있고, 보시면은 안방에 따로 샤워실과 화장실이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3개를 봤는데 안방에 따로 화장실과 샤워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넓은데요. 화장실하고 세면대하고 샤워 시설 그리고 수도관이 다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서 뭐 세탁도 할 수 있는 충분한 이런 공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벽하고 천장하고 깨끗하게 타일로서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집은 이렇게 해서 여기 남쪽인데 뭐 지금 밀집된 공간이어서 앞에 또 처마를 좀 빼놓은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뭐 햇빛이 바로 직사광선으로 들어오지는 않습니다만 남향이 돼서 상당히 밝습니다. 실내가 이렇게 밝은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택 내부를 갖다가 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밖으로 나가서 종합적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산합포구 진동면 진동리라는 곳에 아주 교통 사정도 좋습니다. 뭐 밀집된 도시지역이 되다 보니까 약간의 미로 형식의 골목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도로가 있습니다만은 살기에는 아주 괜찮은 이런 주택을 오늘 소개 올렸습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이제 추석도 지나고 본격적인 가을이 되는 뭐 선선한 날씨가 요즘 도래되고 있습니다. 항상 간절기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사람마다 하시는 일마다 항상 잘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더 또 알차고 괜찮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